형님 저랑 교대합시다. 제가 들어가는 척합니다.
임시집이랑 저
C4 소리, C4 소리.
안녕하세요. 저 집에서부터 뛰어왔어요. <laughs> 집에서 먹을 거 없냐 여기?
C4 소리. 아 예.
지금
C4 쓰면서 카붐카붐 거린다 얘네.
이거 총알 문 안 닫아 너?
닫아 니가.
이거 안 쳐져 있어.
아 너무 멀다.
여기 나무 없나?
야 이 새끼 나 진짜 모르거든?
랜턴에 있어 랜턴.
전초기지라면 간다. 전초기지 앞으로.
우리랑 방금 대포 쏘던 애 있죠?
응.
아, 걔만 진짜 어떡하면 되는데.
대포를 여러 발 들고 있어 다 따로. 얘 존나 많아 지금.
얘네 이렇게 총소리가 나는데 아무도 도와주러 가지 않는 겁니까 얘네는? 대단한 거.
그만큼 밖에 사람이 많으니까.
믿고 있는 거지.
한 명 내려갔어요. 한 명 내려갔어요.
아 뭐야,
문 닫아, 문 닫아. 전초기지 옆에 문 닫아.
부활 좀 기수님.
네?
예, 문 좀 닫아봐.
뒤에 부활.
안 닫혔는데.
뒤에.
대포 들고 한 명 내려간다. 대포 들고 한 명 내려간다.
뭐야 여기 한 명 지하까지 들어오잖아 풀캠으로.
얘들아 얘들아 얘들아.
이렇게 뜨고 소 이렇게.
이거 문 닫아야 돼.
아 얘들아 기다려봐 기다려봐. 나 지금 너희 어디야? 너희 어디야?
방금 우리 형이
저 헬기 타워, 저 헬기 타워, 저 헬기 타워.
나 전초기지 앞에 대기 중 애들.
형 저 헬기 타워에서 소 이렇게, 소 이렇게.
얘도 로켓 들고 있어. 캠 내가 죽일까?
제가 소위 로켓을 얻었다니까요 지금.
형님 총알 없잖아요 별로.
야 3명 있어 3명. 나 총알 존나 많거든.
야, 3명이면 안 돼.
기다려. 3명인데 로켓까지 들고 있는데 야 기다려 기다려 얘들아. 야 거기 열지 마봐.
네.
내가 얘들아.
네.
Why?
전초기지 앞으로 쓸어주게요?
전초기지 앞에 4명.
내가 캐리한다.
얘들아 내가 하고 싶은 말 이거 있어. 얘들아 내가 전초기지 앞문으로 들어가서 총 보급해줄게 했는데 씨발 앞으로 가니까 5명 더 있어. 시댁.
이거 못 쓸 텐데 개 많아서.
내가 캐리한다. 내가 캐리한다.
앞에
다섯 총 다섯 총 다섯.
뒤에 앞이에요?
야 앞뒤로 다 있어. 앞뒤로 다 있어. 씨.
앞뒤로 5씩 있어요?
앞뒤로 5씩.
그래요. 본집 구축을 형이 그럼 지금 먹으면 되지 않아요?
어?
본집을 먹어요 형이.
못 먹어 못 먹어.
내가 쏜 거야. 내가.
야 본집을 내가 먹어볼게 일단. 본집을 내가 먹어볼게.
형 제가 9층에서 나올 테니까 그때 죽이세요.
이거 형 아니면 한번 흔들까요?
이렇게
아, 되고.
대박.
형, 걔 메인인가 한 명인가 두 명밖에 없거든요. 방금 저 쐈을 거예요.
걔밖에 없잖아 지금 본집에.
세븐이랑 메인 있어요. 세븐이랑 메인.
세븐랑 메인.
걔 둘밖에 없어요.
야, 잠시만.
본집 먹을게. 야, 본집으로 부활 준비해. 어라, 본집 부활 준비해. 내가 얘 잡을게.
형, 근데 저 지금 전투기지에서 밖에 다 잡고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그거 형이 저 시체거든요, 형 밑에. <laughs> 거기서 내가 나왔거든요.
올 수 있어?
너 지금
전초기지 문 닫았는데? 누군가 죽고 문 못 닫았는데?
하나 한 대.
보세요.
나 전초기지 문 못 닫음?
어디 문?
그게
전초기지 왔어요, 저. 아니, 저 9층에 왔어요, 9층. 숨어있어.
나 잡을게. 내가 오히려 죽었어. 내가 오히려 죽었어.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쏴?
문 열지 마, 문 열지 마, 문 열지 마, 문 열지 마, 문 열지 마.
아, 뭐야.
야, 얘 다운, 얘 다운, 얘 다운. 얘 죽었어, 얘 죽었어. 8층 빨리 9층 올라가, 올라가. 얘 죽었어.
아, 나 9층 30초야.
어디에다
네 번 죽었다.
전초기지에 C4, 전초기지에 C4. 전초기지 뚫림.
전초기지 3층에다가 일단 제가 임시방편으로 5, 6은 옮겼어요.
누님, 저희 콜로세움은 구식입니까? 왜 무기가 없죠?
무기 많아.
뼈망댕이요?
무기가 얼마나 많은데.
야, 근접 마스터 출발해.
누님, 장검 하나는 들어주셔야죠.
여기.
장검 있어, 장검 있어.
에몽이한테. 총 있어, 총.
위에 있어, 위에.
도끼도 있네, 도끼도.
여기 보렉도 있어.
아니, 보렉 누가 빼갔던데?
아니야, 밑에 있어.
형, 내려가면은 1층에는 저기 있다.
애들 다 전초기지 가는데, 애들 다?
탔어, C4 또.
와, 얘네 C4 졸라 많이 쓴다.
위로 올라가려나 보네.
한 발.
여기 우리 거기 거 쐈어.
해치다
해치 갔다, 해치 갔다.
위로 올라간다.
아야.
어디에 쏘는 거야?
로켓 또 계속 전초기지에 쏘는 중.
와, 존나 많이 쏘네.
아래 쏘네.
누가
바로 아래 쏜다. 뭐야?
우리 전초기지 후방 쏘는 중.
아야,
이거 뭐 무기가 없으면 뭐가.
얘네가 여러분, <laughs> 아, 쏜다. 얘네가 지금 여러분 소통이 안 되는 게 연합을 존나 많이 해서 왔거든. 그래서 소통이 제대로 안 되는 걸 내가 노렸지. 어, 씨발, 나 걸렸다. 야, 나 걸렸어. 걸렸어. 이때 들켰을 때 여러분, 제가 그래, 여기서 한 번 더 닉네임 바꾸자 하면서 절 죽인 애로 닉네임을 변경합니다, 여러분. 절 죽인 애로 닉변합니다. <laughs> 스킵하겠습니다. 절 죽인 애로 바로 닉변합니다, 근데.
어라, 9mm 넘니? 9mm?
고민 없어. 5, 6밖에 못 챙겼어. 바로 앞 창고에 그밖에 없어가지고.
아, 여기 얼마나 되게.
한 번 더 둔갑합니다, 형님들. 네, 한 번 더.
이게 보려고 지금 못 올라와. 근처 있어 여기.
야, 여기 지뢰 공격 뭐야?
갈 데가 없다.
야, 이거 갖고 있어.
여기 철 없냐? 철? 철?
애몽이 몸에 넣어줄게 내가.
철 없. 일단 제가 이거를 입는 이유가 아무것도 안 입고 있으면 얘네가 의심을 하거든, 형들. 아무것도 안 입고 있으면 이 새끼 왜 맨몸이야 하면서 의심을 해. 그래서 일단 얘네는 무조건 주황색 옷에 바지는 흰색 아니면 검은색이었어. 그래서 일단은 상의랑 하의를 안 입더라도 갑옷이라도 입으면 얘네가 안 쏘겠지? 이 생각을 했어요. 없어?
형 어딘데요?
잠깐만, 형 여기.
한번 따위, 한번 따위.
다야 형, 여기 문 닫아줘요.
아, 네, 존나 많아, 존나 많아.
다야 형.
어디?
여기 내려갈 테니까 닫아줘요.
네.
너무 많다, 너무 많아. 지렸다.
철이 하나도 없나 우리?
몇 층이에요 지금? 왜요?
없어. 없어. 아, 철 있어야 이제 옷 만드는데.
형님, 저 전초기지로 유유히 나왔습니다.
전초기지.
<laughs> 안돼.
또 죽었어, 부회장님.
아이씨, 버릇이래가지고.
우리가 거의 무기가 없어요, 무기가.
아.
형, 전초기지 한 10명 있거든요. 진짜 거기에 로켓 한 방이면 와우.
아, 나 로켓 한 방 있어. 로켓 발사기 쏠 수 있는데.
기적같이 깜짝.
얘네 모름. <laughs> 아니, 닉네임 또 바꿔왔는데 또 모름.
왜 아니 그 5층 창고만
어? 어.
발사기를 만들어. 발사기를.
봐, 내가 방금 형들 봤어?
5층 창고만
얘가 나랑 똑같은 아이디야. 근데 이 새끼가 존나 멍청한 게 지 아이디를 보고도 날 안 죽여. 얘가 내가 얘를 닉변했거든? <laughs> 내가 얘를 닉변했는데 지 아이디를 보고도 안 죽입니다. 근데.
어?
<laughs>
발사기를 만들어.
일단 여러분 제가 닉변 존나 잘한 게 저 새끼가 개멍청이에요. 그냥 존나 멍청합니다 여러분. 아니 로켓은 있어?
폭발물도 있잖아. 임시 내가 50개 갖다 놨다.
철이 없지 근데.
없잖아요.
이 횟집 가자 얘네.
고철이 이렇게 많은데 왜 발사기를 만들지
아, 왜 이렇게 잘 쏴? 쏘면 헤드야 무슨.
그쵸, 약간 이상하죠.
걔네 원래 갠당 애들인데.
걔네 말고 다른 애 따로 온 애들이 너무 잘 쏴.
따로 온 애들이.
말이 안 돼. 헤드 존나 맞춰. 따로 온 애들이. 너무 잘 쏴. 말이 안 돼.
얘는 방금 전에 제일 처음으로 닉변한 애. <laughs> 제일 피해 보는 애. 얘 아마 맞아 죽었을 거야. 몇 대 맞아 죽었을 거야, 얘. 어?
헤드 존나 맞춰. 따로 온 애들이.
말도 안 돼.
따로 온 애들이 다 못 본 애들이 핵을 쓰는 것 같아.
와, 뭐야.
오케이, 나 세핑으로 갈아입음.
형 옆에 누가 보고 있어.
알고 있어.
그냥 어리둥절하고 있는.
옆에서 보고 있는 애가 이 시체 주인임, 형들. <laughs> 내가 막배가는데, 우리랑 나랑 같은 클랜이잖아? 너가 들고 가. 약간 이런 느낌?
형도 올려달라 하십시오, 얼른.
<laughs> 그래서 쟤는 옷이 그냥 페이버야, 여러분. 캠이랑 애들 다 해치 까고 있어. 캠 실행년. 캠 실행년 존나 까고 있는 거 봐, 이 새끼.
너도 까, 너도 까.
나하고 같이 까?
어, 너도 까, 너도 까.
<laughs>
메롱 누나, 메롱 누나.
어?
메롱 누나.
어?
이거 제가 나갈 테니까 좀 닫아주세요.
코가 미안하다. 코가 미안하다.
뭐냐?
누나 잘 붙을 때 이거 다 들어가.
어?
9층에 부활해갖고 한 명 가뒀거든요 지금.
자, 잠깐만. 야, 이거 건축도 아니라 내가 망치로 업그라면 이거 막히거든? 얘네?
반대쪽 반대쪽 가.
우리 창고방 몇 층이에요?
창고방 9층 바로 아래.
반대쪽.
저 7층에서 8층 가는 길에 한 명 가뒀어요 지금.
형님, 좋은 방법 있습니다. 제가 돌이랑 나무를 들고 형 앞에서 다 죽어주는 거예요.
좋아, 좋아. 빨리 와, 빨리 와.
누구야?
나야.
화자 탄발 있는데.
어, 한명 컷이다.
나이스, 나이스, 자야, 나이스.
우리 형 그때 빨리 가서.
아우, 나 왜
우리 형도 있어서 조심해야 돼.
야, 존나 웃겨, 존나 웃겨. 얘네.
오케이, 우리 형 지금 나오고 형이죠.
우리 형.
우리 들어가.
나야, 나야, 나.
두명 컷, 두명 컷, 두명 컷, 두명 컷.
야, 위에도 있어, 위에도.
뒤에, 뒤에, 형 뒤에.
예. 잡았어, 잡았어.
나 죽었어.
얘가 존나 멍청하다니까. 지랑 똑같은 아이인데 날 공격을 안 해요, 여러분. 얘가 이 새끼가 존나 멍청해. 어, 뭐지? 나랑 똑같은 아이디거든? 내가 얘를 닉변했는데 개멍청해가지고 날 공격을 안 해. 어? <laughs>
나 죽었어.
너는 안 쏴, 너는 안 쏴.
<laughs> 존나 멍청해.
우리 형이야?
어떻게 된 거야 상황이?
어리도 죽음?
나 안 죽음.
나
하나 컷, 하나 컷, 하나 컷.
난 다시 가.
중요한 건 죽었는데 얘가 브리핑을 안 해. 어? 야, 나랑 똑같은 아이디한테 죽었다 하면 애들이 다 할 수 있잖아. 브리핑을 안 합니다, 근데.
총알부터.
형,
문 닫지 말아봐. 거기 문 닫지 말아봐. 문 열어줘봐 여기. 빨리.
1층 전화대 형 이거 나 이거다. 앞에 누운 거다. 그거 나 그거 나예요.
알겠어, 알겠어.
저예요.
자, 이거
내가 너 잡는 척 했어. 내가 <laughs> 미안하다, 코가. 이래야지 애들이 날 공격 안 할 것 같았어. 이래야지만 애들이 날 공격 안 할 것 같았어. 너 잡는 척 했어.
오케이, 오케이. 뭐야? 아, 얘가 제가 들고.
얘 잡으면 되잖아.
저기 아무도 없죠?
어? 어, 다운, 다운, 다운. 나야, 이거 나야. 이거 밑에 나야.
빨리 막아.
야, 너 쏘는 척 할게, 쏘는 척 할게, 쏘는 척 할게, 쏘는 척 할게. 전초기 쏘는 척 할게.
자야, 위에 자야.
한 명 누웠나 보다. 밖에 누웠나 보다. 밖에
밑에 AK 떨어졌어, 우리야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개급해, 개급해.
우리 팀?
짜리 형.
전출이기 우리 팀?
어, 다 우리 팀.
어?
1층에.
AK 두 자루, AK 세 자루.
아, 자야가 물어봤구나. 전초기지 우리 팀? 이렇게 물어봤네. 전초기지 우리 팀 물어봤는데 두 명이 저기 들어와 있었어. 근데 <laughs> 이거 잘 봐, 진짜. 자야랑 나랑 의사소통이 안 돼가지고 잘 봐. 두 명 잡았는데 자야가 <laughs> 전초기지 우리 팀 해가지고 나는 적 쏘려고 했는데 자야는 내가 적인 줄 알고 이 새끼가 아, 씨, 이거 아이템 다 수수께끼였는데 씨발 맞고 딱 아이템 무기 다 전부 다 수수께끼였는데 이 새끼야!
자야 나야, 자야 나야. 근데 저 왜 썼어요?
야, 잠깐만. 야, 너 말고 적 두 명 들어왔었잖아. 바보야 방금.
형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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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영 앞에 앞에 자영 앞에 있다고요.
아.
어리가 채팅, 어리가 발사기.
내가 너무 변장을 잘함. 인정?
우리 절 썼으면 안 되죠, 그때가.
야, 자야 죽었어?
네, 죽어서 그때 절 썼으면 안
그냥 맞고 죽지.
아니, 자야야, 아니. 야, 형이 방금 존나 완벽 연기하면서 다 죽였는데 적들 방금 적
전 전부자스했어.
아, 이게 캠한테 죽었네.
네, 캠한테 죽.
자영이 그냥 죽지 그거.
킹 두 배를 안 갔음.
임시집은 어디?
나 안 죽인다. <laughs> 안 주니까 나 안 죽여. 잠깐만.
안 갔음.
<laughs> 안 주니까 나 안 죽여.
나 안 죽인다. <laughs> 안 죽여, 나 안 죽임.
바깥에 하나 다운, 바깥에 하나 다운, 바깥에 하나 다운.
많고 구밀 탄산도 많아요. 가서 뜨고 나와요, 통신.
일단 옷 입어야 돼.
소이탄 많아, 소이탄 애들 저쪽에.
일단 얘네가 옷을 입어야지 안 죽이거든요, 여러분. 네, 일단 옷 입어야 됐어.
바깥에 저거 없는데 저거 먹으러 갈 사람. 바깥에 아무도 없는데?
어디야, 어디?
오른쪽 뚫린데.
임시집이 어디야?
안에 누구야? 우리 형 숨어 있어요. 우리 형 숨으세요.
기다려봐.
맨 꼭대기 안쪽에.
왜?
지금 죽은 이들 다 들어갔다. 죽은 이들 다 들어가.
기다려봐.
임시집으로 올 수 있으면 와.
뭐야?
왜?
내가 거기 앞에 템 잡았는데.
템 먹게, 템 먹게.
가면 바꿨어.
얘네 그냥 팀복이면 몰라.
그때네.
아니 얘가 앉아서 막 이렇게 하니까 안 쐈어.
왜 쏘냐는 식으로 하니까.
오, 철.
우리 5층 문 열려있는
야, 망디 그냥 막아, 나?
아니 근데 이거 판단 잘해야 되는데.
나간다, 나간다. 애들 나가.
야, 얘네 창고 다 뚫어서 갔다 이제 없다 밑에.
아니요, 지금 본집에 저 내려 올라가고 있었거든요. 들어가서 중간에 층 열려있던 것 같은데 하나 문 우리 거기.
얘들아, 형이 막아. 막는다.
막으면 잡을 수 있어요?
못 잡지. 일단 가둬야지. 얘 나간다 다. 까드리 까드리 까드리. 다 나간다 다. 야야, 나 그냥 따라갈게 얘들아. 그냥 따라갈게, 따라갈게. 얘네 기지로 따라가.
무빙 치면서, 무빙 치면서.
야, 얘네 기지로 따라가서 로켓 한 발 빼가지고 로켓으로 다 잡을게.
사다리 쪽 문 열려 있는 것 같다니까요. 그?
어디?
얘네. 얘 문 달았네.
문 달았다.
1층에.
아니, 나 잠깐만.
짱돌이랑 다 버리고.
야, 기다려, 기다려. 나 같이 따라가 봄.
하나 헤드. 하나 헤드 다운, 하나 헤드 다운.
거기서 형님 로켓 하나.
그러니까 로켓 한 발 먹고 내가 씨발 야 애들 다 죽인 다음에 침낭까지 다 부술게.
형님을 믿습니다.
전초기지 아직 사람 있음?
야, 바로 앞이네, 바로 앞. 야, 같이 들어갈 수 있을 듯.
전초기지 없어.
한국방이 맞네. 뭐라, 그거 맞음.
대박.
우리가 봤던 거 맞음.
일단 들어왔어. 야, 창고 존나 많아.
야야,
저기다, 저기, 저기다.
누구야 이거?
저기야.
통화 나야, 통화 나야.
이거 한 명, 한 명.
저기. 아,
나이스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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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안돼, 여기서 못 나가어라.
화약.
제발, 제발, 제발.
발사기가 없다.
발차기 들고 가도 죽을까요, 형님?
아니, 기다려봐.
지금 방금 저쪽에 들어간 사람 저기 뚫린 곳 가봐요. 뚫린 곳.
M49.
M49.
지금 옥상 누구야 옥상?
M49 중요한 거 아니야.
옥상 저.
저기 옆에 뚫린 곳 오른쪽 뚫린 곳 있잖아요. 그쪽에 한 명 헤드 맞고 죽었는데.
이렇게 가본 지금 형님 제가.
하나도 없는데?
아니면 중요템을 너가 옮기는 게 어때? 다시.
어디로 갔어?
중요템이 없어 보이는데요?
그냥 화약이나 총알.
다 들고 있을 거예요.
다 들고 있을 거예요 그런 거 이미.
다 뺀 것 같아요.
희순이 hi.
아,
여기 쇼핑하러 오셨습니까?
여기 맛집이라 해서 들렸음.
아 발사기 내구도가 없네.
옷이 이쁘네.
나 발사기 있는데.
내구도 좋은데.
어라 임시집이 어디야?
이게 너랑 아까 나랑 만난 곳.
또 오는 것 같은데?
형 F1 두 개?
아니야. 일단 총 챙겨서 너희한테 갈게.
팀 점프.
우리.
인원 존나 많이 왔죠, 형들. 인원이 진짜 많이 왔어, 얘네가.
이지?
야, 발사기 있다, 발사기.
발사기.
발사기 있다, 발사기 있다.
일단 소리 때문에 기다려봐.
형, 우리가 앞에서 또 관종짓 할까요?
기다려봐. 야, 얘네 잡아, 어떻게?
아, 형, 우리가 한번 덮칠 테니까 덮치고 난 다음에 하는 게 어떠?
야, 너희가 이쪽 입구로 올 수 있어, 그냥? 잡는다, 그냥?
와우, 맨.
뭐야?
딱 이때 생각했지. 아, 죽은 애들이 좆됐다. 이건 죽은 애들이 내 아이디를 알고 날 쏘겠구나. 이 생각을 딱 했어. <laughs>
형, 모르겠어.
씨발.
모르겠어야죠,
모른 척 했어야죠.
아니. 왜냐하면 내가 쏜 이유가 어차피 얘네 톡하고 있을 거고 내 아이디가 뜨겠지. 그래서 쏜 거야. 얘네가 톡 의사소통 되기 전에.
나와라.
근데 이렇게 대포를 못 쓰셨어요.
뭘 못 쏴. 존나 다 잡았구만. 닉네임 바꿔 온다.
일단 리더 애들 이름으로 바꾸면 안 돼요. 캠이랑
그러면 밖에서
닉네임 또 바꿨나 내가? 나 시켜줘. 아, 아까 그걸로 바꿨어 형들. 제일 처음에 바꾼 거 있지. 이제 벤 그걸로 바꿨었어 닉네임을. 제일 처음에 바꾼 걸로.
버섯판 있는데 필요하니?
아 필요 없어.
처음에 바꾼 걸로 바꿨었어.
아 개잘 쏘는데.
너 로켓 포테이토한테 죽어?
어.
다 죽은 것 같은데?
또 안 때림. 또 안 때림. 또 안 때림.
점프하면서.
또 안 때림.
네, 집으로 빼야지.
희수님 쏘다가 눕자마자
그래 형, 또 작업 들어갔다.
같이 들어갈게.
그냥 밖에서 형 경계보는 느낌으로 있으면 좋을 듯.
지금 횃불 누구야?
몰라요?
나 회복해야지. 죽은 사람이 없어서.
여기 방금 문 열었을 때 들어왔어야 돼.
아니야, 한 명 횃불 끼고 달려가는데 점프 점프하면서.
아 그냥 거기에 호이로켓을 쐈으면.
나 죽음. 이제 걸렸어 형들. 얘한테 걸렸어 얘한테.
<laughs> 이 새끼는 존나 두드려 맞았을 거야. 로켓 쐈다고 존나 두드려 맞았을 거라고, 이 새끼. 나 죽였어.
됐나 보다. 됐나 보다, 그거.
어?
의사소통 됐나 보다.
누군지 이제 알아보나 본데요?
어.
병원에 안쪽엔 팀이 죽은 사람이 없는데 들어오잖아.
방금 난 안에서 봤는데 왜 언제 나와 있지, 이 새끼 이거?
우리 싱마인드 형님 100개 감사합니다.
이러고 쏜 거지.
자, 이렇게 다 털렸어요, 형들. 솔직히 뭐 저희가 여러분 창고방까지 이미 뚫린 상태에서 저희가 총도 뭐 배분 안 돼 있었고 창고방까지 다 뚫린 상태라서 우리가 뒤늦게 들어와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었어. 뭐 기존처럼 우리가 막 외벽 두세 겹에다가 망루 막 4개 지어져 있었으면 망루에 총이 있어서 수월하게 막았을 텐데 그게 아니고 건차 1층 거랑 7층 거 다 먹히고 이미 애들이 왔다 갔다 하는 입장에서 한 15명 쳐들어온 것 같더라고. 15명? 16명? 네, 연합이 총 5개가 왔어요. 5개가 와가지고 <clears throat> 우리가 막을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었어. 그래서 뭐 털렸고 여러분 재밌는 경험 했으니까 저는 만족합니다, 여러분. 이 서버에서는 아마 이미 녹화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서버도 공개됐고 해서 안 할 것 같고요, 형님들. 다음에 기회 되면 캠내 애들 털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애들 닉네임 다 기억해가지고 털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. 자, 그래도 뭐 여러분 영상 재밌는 거 뽑았으니까 그쵸? 자, 일단 녹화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, 형님들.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유튜브.